안녕하세요. 오늘은 목감기 증상에 대해서 셀프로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목에 상응하는 부위가 손에서는 가운데 손가락의 이 두 번째 마디가 됩니다. 손등은 목 뒤쪽에 해당하고 가운데 손가락 앞쪽은 목 앞쪽에 해당이 되는데, 우리가 목이 간질간질해서 기침이 나고 할 때는 그것이 앞쪽일 수도 있고 또는 뒤쪽일 수도 있고 이 옆쪽일 수도 있습니다. 이쪽은 오른쪽, 이쪽은 왼쪽이 되는데요. 그래서 앞에서만 치료하지 마시고 또는 뒤에서만 치료하지 마시고 삼백육십 도로 골고루 치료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감기에 걸리셔서 기침을 하시는 증상은 이렇게 은색 금속 막대를 사용해서 힘감각의 반응점을 찾고 그 반응하는 곳에 자극을 주면 됩니다. 오늘은 이 은색 금속으로 붉은 빛을 사용해서 치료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쪽부터 해볼 텐데요. 힘감각을 지금 쓰고 있고요. 은색 금속을 움직일 때 이쪽에서 지금 힘감각 반응이 있습니다. 그러면 은색 금속의 힘감각 반응으로 엄지가 들어 올려졌으므로 우리 해석은 아, 은색 금속 자극이 필요하구나. 같은 맥락의 자극인 붉은색 빛을 그곳에 조사합니다. 그리고 같은 곳을 확인해 보면 힘감각 반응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사라지지 않았다면 조금 더 자극을 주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다시 보고 측면에서도 하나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자극을 줍니다. 사라졌고요. 그리고 기침이 컹컹 하면서 폐를, 가슴을 울리는 기침은 이렇게 더 밑으로 이 폐 쪽으로 내려가면서 촘촘하게 이 힘감각 반응점들이 나타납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없는데요. 기침을 오래 하셨거나 폐에서 가래가 끓고 깊은 기침을 하신 분들은 지금 제가 포인트하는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아주 많이 촘촘하게 여기서 스무 군데 이상도 나올 수 있어요. 힘감각에 반응하는 곳이 여러 군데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목이 간질간질하고 위쪽 목이면 이 두 번째 마디에서 대부분 해결이 될 거고요. 기침이 깊으면 말씀드렸듯이 폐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곳을 확인을 해 보아야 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여기서 또 반응이 있는데요. 그러면 힘감각 반응이 있었으니까 붉은색 빛을 조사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지금은 왼손에서 치료를 했는데요. 오른손까지 양손을 다 치료해 주시면 좋고, 이렇게 빛으로 치료하고 난 후에는 동그란 볼펜이나, 지금 제 젓가락은 동그랗게 생겼는데요. 이 대롱을 굴려서 여기 아프다고 하시는데, 굴렸을 때 이 아픈 점, 우리 여기 척추 중추신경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압통 반응, 눌러서 아픈 반응이 있으면 다시 체크한 다음에 볼펜으로 마킹하고, 다른 영상에서 다뤘듯이 알루미늄 포일을 이 밀리미터 크기로 작게 자른 것을 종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오늘은 목감기 증상이 있을 때 목을 위주로 치료하고, 그리고 기침이 깊으면 폐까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 할 때마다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